네, 반갑습니다. 백프로입니다. 요즘 사람처럼 실시간으로 대화할 수 있는 챗GPT의 새로운 인공지능 버전인 챗GPT4 옴니가 큰 화제인데요. 이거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이전보다 기능이 대폭 향상됐더라고요. 요즘 리플 차트 보면 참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GPT 신모델에다가 올해 XRP 가격이 어떻게 될 것 같냐고 물어보니까 답변이 정말 어떤 전문가보다 상세하고 정확했는데요. 잠시 후에 챗GPT 새 버전의 XRP 가격 예측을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시작 전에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께 정말 알찬 코인 정보를 드리려고 항상 열심히 영상 찍고 있는데요. 요즘 제 채널의 영상을 가지고 저를 사칭하면서 핸드폰 번호만 자기네 걸로 바꿔서 전화번호를 수집하는 사칭범으로 인한 사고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코인 관련 사기 피해 주의하시고, 저는 금전요구나 비상장 코인 같은 거 일체 다루지 않으니까 이 점 유의하셔서 저를 사칭하는 사람한테 절대 피해 없으시길 당부드립니다. 어젯밤 9시 30분 미국 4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월 대비 0.1% 내렸고 전년 대비 같은 수준으로 발표됐는데요. 이 수치에 따르면 인플레이션이 둔화됐고 이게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이어지면서 주식과 코인 시장이 일제히 급등했습니다. 근데 그저께 시장이 급락했던 이유가 뭐예요? 파월 의장이 기준금리를 못 내릴 것 같다고 그래서 그랬잖아요. 근데 분위기가 하루 만에 바뀌어버린 거죠. 어제 비트코인 현물 ETF 매매 현황도 보시면 줄기차게 매도가 들어왔던 GBTC에 매수가 들어오면서 무려 3억 달러 이상의 순유입됐네요. 이러니 시장이 내릴 수가 없었습니다. 물론 비트코인 움직임이 제한적일 거란 의견도 있는데요. 그 범위가 원화 차트에서 이번 저점에서 최근 고점까지예요. 그렇다면 당분간 상승장이란 건데 알트코인으로 수익 낼 기회를 그냥 보고 있을 겁니까? 안 되겠죠. 그럼 어떤 코인을 사야 할까요? 바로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 여기 저점에서 매수 나온 이후 지난 3일간 저점에서 100% 이상 올라가면서 우리 구독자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는데요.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뭐라고 그랬죠? 이 종목 최소 3만 프로 이상 올라갑니다. 자세한 설명은 영상 후반에 이어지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기술적으로 삼각수렴의 모든 급등 조건을 갖춘 이 종목 무료로 받아보실 분은 제 개인 번호 010-6778-6998번으로 문자로 숫자 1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숫자 1번을 문자로 빨리 보내주시는 분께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거 벌써 오르기 시작했기 때문에 빨리 서둘러야 놓치지 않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꾸준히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코인으로 부자가 되고 싶습니까? 그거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한 가족 되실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영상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챗GPT의 새 인공지능 버전이 나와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3월에 영상을 통해 소개해드렸듯이 챗GPT의 9버전으로 예측한 결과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리면 당시 챗GPT는 올해 XRP가 사상 최고치에 도달할 거라고 예측했습니다. 참고로 사상 최고치는 2021년 1.96달러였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새로운 버전은 뭔가 다르게 예측했을까요? 네, 달라졌습니다. 그것도 아주 자세히 예측해줬는데요. 이거 완전 전문가급입니다. 이런 수준이면 뭐 분석가들 할 일이 없어지겠어요. 영어로 질문한 점 양해를 바라고요. 해외 시스템이어서 이 점은 어쩔 수 없군요. 자, 먼저 GPT한테 올해 말 XRP 가격을 예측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GPT는 현실적인 추정치로 0.8달러, 우리 돈으로 1,100원을 제시했죠. 그리고 그 근거로 리플이 소송에서 승리할 것으로 예상되고 리플이 생태계와 파트너십 확장에 적극적으로 노력해왔다는 사실, 그리고 코인 시장의 상승세가 계속된다면 리플도 오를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마이너스 요인으로 차트의 기술적 분석을 들었는데요. 위로 돌파해야 할 저항선이 강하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 부분은 승소하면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작년 7월에 1심 승소했을 때 기억나시죠? 이렇게 단 하루 만에 저항선 뚫어버리잖아요. 이게 리플입니다. GPT는 더 희망적인 경우도 얘기해줬는데요. 리플이 소송에서 이겨서 법적인 명확성을 얻고 다수의 금융기관들이 XRP를 채택하게 되면 전 세계적으로 활용도가 높아지면서 리플은 최고 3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고 봤습니다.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주네요. 한편 암호화폐 가격 예측 플랫폼 코인코덱스 역시 XRP 가격에 대해 긍정적인데요. 코인코덱스는 XRP가 5일 후에 0.64달러, 4일 후에는 0.69달러까지 오를 거라고 합니다. 우리 돈으로 950원입니다. 이거 빨리 사야겠네요. 이렇게 주요 인공지능들이 XRP 가격 상승을 예상하는 이유에는 고래의 매수도 빼놓을 수 없는 것 같은데요. 분석가 알리에 따르면 100만 개에서 1000만 개의 XRP를 보유한 고래들이 지난달부터 XRP를 이렇게 매집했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지난 2주간 5,500만 달러나 매집했는데요.
가격이 내리는데 고래의 매집이 증가하는 이런 비대칭성은 아주 좋은 매수의 신호가 됩니다. 이뿐만이 아니라요. 1000만에서 1억 개를 보유한 더 큰 대형 고래는 1월 달부터 증가했는데요. 올해 초 대비 58개나 증가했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죠. 세력 따라해서 절대 손해볼 일 없다고요. 세력은요, 가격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팔고, 개인은 반대로 고점에서 사서 저점에서 팝니다. 이건 공식이에요. 세력은 가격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점에서 살 수 있는 거고, 개인은 이 힘이 없어서 눈치 보다가 오르는 걸 확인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항상 뒤통수를 맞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대놓고 세력이 매수하는 걸 알고도 안 산다고요? 돈 안 벌겠다는 거 맞죠? 리플이요, 아주 좋은 우량 코인입니다. 코인 하신다면 포트에 반드시 있어야 할 코인이기도 하죠. 하지만 리플 좋다고 리플만 살 수는 없을 겁니다. 당장 리플은 오르지도 않고 옆에서 급등하는 종목들 바라만 보기엔 지금 시장 너무 아깝잖아요. 지금 알트코인 시장 계속 순환매 돌면서 약간만 반등해도 불같이 오르는 종목도 속출하는데요. 여러분 스테이블 코인 아시죠? 왜 코인 시장에서 달러하고 똑같이 쓰이는 테더나 USD 코인 같은 거요. 하반기에 리플도 스테이블 코인 발행한다고 그랬잖아요. 지금 시장에는 스테이블 코인이 넘쳐나는데요. 그만큼 다른 코인을 사고 싶어서 조금이라도 내리기를 기다리는 사람이 많다는 거죠. 분석가들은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테더의 점유율이 내려가면 알트코인이 오른다고 보는데요. 이건 당연한 얘기죠. 근데 최근에 무려 6년간 유지해왔던 테더의 점유율 상승 추세가 무너졌다면서 엄청난 알트코인 장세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종목이 오를까요? 그걸 미리 알고 사두면 되잖아요. 전문가들은 그 중에서도 밈코인 시장이 100배 이상으로 크게 오를 거라고 보고 있고요. 고수익을 추구하는 헤지펀드들도 밈코인 투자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조만간 급등하는 밈코인들 여러 개 나올 것 같은데요. 자, 여기 리플과는 비교도 안 되게 지금 바로 급등하는 밈코인 종목이 있어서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합니다. 이 종목은 반감기 직전까지 공유해드렸던 비트코인 brc-20 코인에 이은 후속 종목입니다. 이렇게 완전 저점에서 AI 매수 신호 나왔죠. 지난 3일간 100% 이상 올랐습니다. 자, 이 종목은 지난 1년간 매수 신호가 이렇게 두 번 나왔었는데요. 그때마다 처음에 22,000%, 두 번째 17,000% 이렇게 나올랐고요. 매수 신호가 나오는 곳을 보니까 이번에도 오르는 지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매수가 나오고 보니까 이거 뭔가 감이 오네요. 대형 삼각수렴 아닙니까? 이번 상승장에 맞춰서 올라가서 요 상단 추세선 돌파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기술적 목표로 보면 22,000%에다가 여기서가 22,000%고요. 이만큼이 8,000%, 30,000% 확정 아니겠습니까? 최소로요. 제가 부득이하게 이 종목 가격은 가렸지만 너무 저렴한데요. 급등 종목 10,000원씩만 들어가 보시라고 고르고 고른 종목입니다. 이래서 제 채널 구독하시는 거죠. 이거 업비트에 분명히 있는 종목이고요. 올해만 네 번째 공유 종목인데요. 한번 맛들인 구독자들은 종목 달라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거 무슨 테마라고 그랬죠? 딱 한 글자로 밈입니다. 밈 테마 코인. 가격도 아주 저렴해서 이번에도 이거 딱 10,000원만 사시면 아주 부담 없이 대박 날 것 같은데요. 이거 완전 저점이고요. 이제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좋은 각도에 이런 착한 가격 정말 오랜만인데요. 돈 버는 것도 다 때가 있습니다. 인생 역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인 것 같습니다. 이거 많이 사도 되겠지만 제가 보기에 지난번 비트코인 테마 종목보다도 상승률이 훨씬 높아서 딱 10,000원만 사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번엔 최소 3만 프로입니다. 완전 인생 종목이에요. 지금 바로 들어가야 됩니다. 단돈 10,000원 때문에 망설이다 다 오른 다음에 후회할 겁니까? 요즘 점심값도 10,000원 넘습니다. 생각만 하고 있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구해야 제가 드릴 수가 있어요. 올해 1월에 추천드렸다가 600만 프로 대박났던 밈코인 이 종목 한번 보세요. 결국 이렇게 연락 주시고 소통하셨던 분들만 수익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지난 세 번의 기회 그냥 눈팅만 하다 보내버린 분들, 이번엔 정말 간절하신 분들, 그리고 이번 상승장에서 무조건 일어서고 싶다는 분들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정말 인생 마지막 기회다 생각하시고 이 종목 급등해버리기 전에 서둘러서 받아보실 분만 화면에 보시는 핸드폰 번호 010-6778-6998번으로 지금 바로 문자 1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계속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